안녕하세요. 드라마 진 시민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일단 예정된 스케줄로는 딱 마지막 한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아씨두리안. 이렇듯 뻔히 내일이 마지막 회인 걸 알고는 있지만 다들 저와 비슷한 생각 아니신가요? 과연 이걸 한 해만에 마무리 지을 수 있다고? 오늘 십오 회만 생각해봐도 딱히 단치정이 뮤지컬 보여준 것 말고는 기억도 잘 안 나는 전개였는데 이걸 내일 끝내겠다니. 만약 다 끝나고 나서 와, 잘 끝났다 생각 들면 진짜 피비님은 천재 작가가 맞습니다. 자, 그럼 드디어 밝혀지는 단씨 집안 식구들의 전생보기와 혼신의 연기로 보여준 장세미의 폐악질까지 과연 십오 회는 어떤 일이 있었고 십육 회는 어떻게 끝날 것인지 아무 생각 없는 리뷰아재의 아씨두리안 리뷰 시작합니다. 십삼 회부터인가 대놓고 주연자리를 꿰차고 있는 우리의 주남 피디, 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백도희와의 로맨스로 아씨두리안 시청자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두 사람이 꽁냥꽁냥대는 모습이 굉장히 심한 호불호를 낳고 있습니다. 나름 잘 어울린다는 사람들과 도통 봐줄 수가 없다는 사람들로 말이죠. 일단 저는 두 사람의 나이 차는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데 문제는 이들의 관계죠. 일단 십오 회를 통해 두 가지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하나는 백도희가 가족들 앞에 자신의 결혼 사실을 알리는 장면. 이게 어찌 보면 오늘 단치정의 뮤지컬만큼이나 압권이었죠. 장세미는 백도희의 손에 끼어진 반지를 보았고 백도희는 빼는 것 없이 결혼 반지라고 고백합니다. 사별한 엄마가 재혼하는 것이 큰 문제는 아니라는 듯 아들들의 반응은 그리 격하지 않았지만 장세미의 반응은 이게 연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격한 폐악질을 보여줬는데요. 그 모습이 마치 진짜 사랑하는 연인을 빼앗긴 그런 모습이었죠. 백도희는 허락한 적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이건 아직 반지만 봤을 때의 폐악질, 상대가 누군지 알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가늠도 안 되죠. 이어서 이들 커플이 십오 회에 보여준 두 번째 모습은 바로 드디어 서로가 사돈 관계라는 걸 눈치챘다는 거였습니다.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서로 몰라봤던 이유에는 결혼식이나 약혼식에 참석하지 않았었던 이유도 포함되어 있었죠. 이들은 그 사실을 안 후 살짝 당황했지만 주남의 용기로 밀어붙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가족들 앞에 자신들의 관계를 공개하기로 하죠. 자, 이제 모든 판이 다 깔린 겁니다. 십오 회를 통해 백도희가 결혼했다는 사실, 두 사람이 사돈이란 사실 모두 공개되었으니까요. 내일 마지막 회에 대환장 파티가 펼쳐지는 거죠.
등명에게 주남은 외삼촌이자 친할아버지가 되는 거고, 장세미는 주남에게 사촌 누나이자 며느리가 되는 상황. 반지 하나 발견한 걸로 난리가 났는데 그 당사자가 사촌 동생 주남이란 걸 알게 되면 과연 장세미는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지. 그래서 예고편에 등장한 이들의 모습으로 결말을 예측해 보자면, 일단 예고편에 주남과 백도희가 문자를 주고받는 모습이라든지 단치감의 집에서 가정부 아줌마를 만나는 모습이 등장한 바, 주남이 백도희의 집에 인사를 왔을 때는 크게 문제가 생긴 것 같진 않습니다. 물론 격하게 장세미와 주남이 부딪혀 다툼이 있었을 수 있지만 장세미도 화를 내는 것 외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던 거죠. 왜냐, 이미 혼인신고까지 마친 뒤인데 자기가 뭘 어쩌겠어요. 그냥 분풀이나 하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있습니다. 바로 인과응보. 제 예상처럼 만약 백도희가 김씨 부인이 아니라면 해피엔딩이 가능하지만 김씨 부인이라면 전생에 죄가 있는 만큼 벌은 받아야 하는 것. 그렇다면 예고편의 주남이 연못에 갔던 것이 백도희의 벌이 될 수도 있죠. 백도희와 주남이 결혼한 것에 앙심을 품은 장세미가 그를 연못에 밀어버렸다가 때마침 열린 시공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백도희는 가장 행복한 순간에 가장 큰 슬픔을 맛보게 되는 것 아닐까요? 우리 아씨 두리안의 두 주인공 소조와 두리안, 과연 그들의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최종의 예고편을 보면 일단 소조의 결말은 해피엔딩일 듯 싶습니다. 큰 반전이 없는 한 시청자들의 기대처럼 미래에 머물며 등명과 다시 한번 부부의 연을 맺는 거죠. 예고편에 등장한 장면은 이랬습니다. 가정부 아줌마가 등명의 전생을 본 후 소저를 찾았죠. 여기서 등명은 자신이 전생의 소조와 어떤 인연이었는지 알게 된 듯합니다. 아마도 등명에게 소저가 자신이 미래로 오게 된 이유도 설명을 했겠죠. 너무 사랑해 방석이 터질 때까지 기도드렸고 그 이후 부처님이 자신을 여기로 보냈다고 말입니다. 안 그래도 소저에게 이상하게 끌리던 등명은 이제서야 왜 자신이 소저에게 끌렸는지 알게 될 테고, 때마침 예고편에 등장한 것처럼 아일라에 대한 기사가 뉴스에 등장하는 거죠. 물론 등명으로 하여금 아일라를 버릴 수 있는 이유가 될 만한 뉴스가요. 저는 왠지 그 뉴스가 아일라의 일방적인 결혼 발표가 아닐까 합니다. 십오 회에서 뮤지컬 하던 단치정이 전화를 받았을 때 출연을 앞두고 있다고 막을 수 있냐고 했는데 그게 등명이 얘기였던 거죠. 로맨스 드라마를 앞두고 있는 남자 주인공의 결혼 발표. 등명은 아일라의 그런 독단적인 행동에 실망하고 결혼을 파노하게 된다. 그럼 자연스럽게 등명과 소저는 결혼하고 아일라는 욕심 때문에 모든 걸 잃게 되는 거죠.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결말일 듯 한데요. 바로 두리안과 돌쇠의 결말입니다. 일단 이들의 결말을 예측해볼 수 있는 예고편 속 가장 중요한 장면은 병원인 듯한데요. 드러난 정보로 미루어 예측을 해보면 뭔가 두리안이 큰 병에 걸린 듯한 모습이 등장합니다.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한 뒤 이은성이 정밀검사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이 모든 게 이은성의 속임수일 듯 합니다. 그러니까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한 건 맞지만 이상이 발견되거나 정밀검사를 받아보란 소견은 없었던 거죠. 그럼 이은성은 왜 갑자기 이런 거짓말을 한 걸까? 제 예상에 이은성은 두리안이 임신을 하기에 적당한 몸인지를 확인하는 산전검사를 받게 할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산전검사를 받자고 하면 이상하게 생각할 테니 뭔가 몸 안에 안 좋은 게 있는 듯 속여 정밀검사를 핑계로 산전검사를 시키려던 거죠. 그렇다면 그녀는 왜 갑자기 두리안에게 그런 검사를 시키려 한 걸까? 제 예상엔 아마도 과거 김씨 부인이 돌쇠를 시내리로 썼던 것처럼 이번엔 이은성이 두리안을 씨바지로 쓰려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십오 회에서 단치감은 가정부 아주머니로부터 자신이 돌쇠라는 걸 확인했고 이후 두리안이 말했던 이야기의 주인공이 자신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은성도 백도이의 전생을 봐주러 집에 찾아온 가정부 아줌마를 통해 그 이야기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한 번도 두리안을 보고 그런 생각조차 안 하던 이은성이 갑자기 그런 계획을 생각해낸 겁니다. 전생이든 뭐든 한 번 해본 거 두 번은 못하겠냐. 전생에선 단치감이 너희를 도왔으니까 현생에선 그 빚을 이제 갚으라는 거죠. 씨바지를 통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두리안은 그런 이은성의 제안을 거부할 겁니다. 왜냐? 그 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상처를 받게 되었는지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는 현생에 머무를 자신이 없어 예고편 속 모습처럼 연못을 찾은 것 아닐까요? 다 버리고 돌아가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거길 단치감이 찾아온 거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기에 두리안에게 사과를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마침 일식이 시작되고 두 사람이 과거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현생에선 이은성 때문에 절대 함께할 수 없으니 그녀가 없는 과거로가 다시 예전처럼 사랑을 하게 되는 엔딩. 등명과 소저는 현생에서, 두리안과 돌쇠는 과거에서 다시 새로운 삶을 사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엔딩에 별장 속 바위 주변에서 치감이 사라졌을 때 입었던 옷이 발견되는 겁니다. 가정부 아줌마가 부채를 찾았던 것처럼 말이죠. 과연 아씨 두리안의 마지막 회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